자, 어, 수능 문제 발표해 보실 분.
이건우.
건우가 먼저 한다고요? 예.
와.
와, 십삼 번은 틀리면은 진짜
왜 그래?
설마 틀린 사람이 있겠어, 십삼 번.
그니까 와.
예, 뭐 얘기해 보십시오.
에, 건우도 맞췄는데.
유.
뭐냐 착시현상 들고 다니는.
네. 어, 기역이 연쇄, 핵 반응의 연쇄 반응을 제어하기 위해서 쓰는 거라고 했는데, 제,
좀 전체적으로 읽어보고 좀 해주세요. 뭐 그냥.
네. <laughs> 십삼 번 다음은 원자로에 대한 내용이다. 원자로에는 우라늄과 원자핵이 분열되면서 에너지와 고속의 중성자가 방출되는 핵반응이 연쇄적으로 일어나는데, 이 연쇄 반응을 제어하기 위해서 제어봉과 기역을 사용한다 라고 했는데, 어, 제어봉과 함께 사용하는 게 중성자의 속도를 줄이기 위해 우라늄 사이에 넣어서 사용하는 감속제인, 감속제입니다. 그래서 기역은 감속제이니까 이 보기 기역이 맞고요. 어, 그 다음에 제어봉은 핵반응에서 방출된 중성자를 흡수하는 게 맞, 맞으니까 니은도 맞습니다. 어, 그리고 우라늄 원자핵이 분열할 때 방출된 에너지는 질량 결손에 의한 것인데, 이 질량 결손이 반응 전후의 질량 차이를 뭐하는 건데, 어, 원자핵이 방출될 때 에너지는 질량 결손에 의한 것이 맞으니까 디귿도 맞아가지고 답은 기역, 니은, 디귿 해가지고 오 번이 됩니다.
와.
와,
백골판.
예, 원자력 발전에 대한 음, 원자로에 대한 설명이 소개되고 있었는데요. 우라늄 앞에 요거 이, 삼, 오라고 적어놓은 게 있어요. 이건 무슨 뜻이죠?
질량, 질량, 질량수.
질량수가 이, 삼, 오. 원래 우라늄의 원자 번호가 구십이 번이거든요.
네.
따라서 이삼오에서 구십이를 뺀 게 중성자의 개수인데요. 이거 말고 이삼팔짜리도 있어요. 이런 관계를 우리 뭐라 부르지?
동위원소.
동의원.
동위원소라는 이름을 써요. 근데 실제로 우리가 핵분열하는 놈 누구예요?
이삼오.
이삼오짜리가 분열하죠.
네.
얘가 어, 중성자의 개수가 꼴랑 세 개 작다고 원자의 결합력이 좀, 원자 핵의 결합력이 좀 약해서 쉽게 쪼개져요. 이해됐어? 음. 그래서 우라늄 이삼오만 짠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이상 모아놔요. 그럼 그걸 뭐라 부를까요? 원자폭탄이에요.
아.
그래서 임계 질량 이상으로 우라늄 이삼오를 모아보면 예, 핵폭탄 돼요. 그래서 실제 뭐 천구백사십오 년도에 지상에서 일억 도 이상의 불꽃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두 번이, 두 번이군요. 예, 그죠?
맞겠다.
그래서 이삼오 요 임계 질량보다 적은 질량 두 개를 이렇게 놨다가 어, 옆에 폭탄 터뜨려서 뭉쳐요. 빵. 그죠? 음. 자, 근데요.
얘의 비율은 자연계에서 많아요, 적어요?
적어요.
굉장히 적어요. 그래서 농축을 좀 해야 되겠죠. 우라늄 농축 방법. 이거 그 아메리칸 대사전에 그냥 나와요. 우라늄에다가 플로린 여섯 개 붙여가지고 확산시켜요. 가벼우니까 좀 빨리 오고 또 빨리 오고 그런 것들을 모으는 걸 반복했던 이런 방법을 썼던 내용들이 나오고요. 근데요, 이거 아깝잖아요. 그렇지 않겠어요?
네.
이것도 원자력 발전에 이용해 볼 방법이 있지 않을까 하네요.
네.
뭐죠? 조선 문 좀, 문 좀 닫아주세요. 뭐예요? <laughs>
김선준 사람.
아, 왜, 왜 그래요?
선준이 신입.
아, 눈에 김선주밖에 안 보여요.
선준이 사랑해.
선, 오, 아,
아.
고속 증식로라는 놈인데요. 자, 뭐 아직 주제 발표가 좀 이거 갖고 좀 부족한가? 뭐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겠고, 고속 증식로 한번 찾아서 어 이거 괜찮겠는데 하시는 분 있으시면 또 어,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죠? 참고로 예전 이게 지금 우리가 공부하는 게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를 베이스로 해가지고 이제 이천이십 년부터 들어가는 학제인데 어차피 내용은 거의 비슷해요. 음. 이거 발음 어떻게 하죠?
며칠
어, 나트륨이라 하죠.
서울이
근데 대학교 가면 소듐이라고 해야 되는데요.
슬기.
어, 물리책에서 단 한 번 이걸 소듐이라고 적어놓은 내용이 나와요. 고속 증식로에서 액체 소듐을 가지고 어쩌고저쩌고 이런 얘기가 나와요. 웃긴 건 다른 데선 다 나트륨이라 하다가 액체 소듐이라고 하네요.
그
네, 대학교 가시면 나트륨을 소듐으로, 칼륨을 포타슘으로 배우셔야 되겠습니다.
사십
자, 일단 뭐 십삼 번 얘기가 됐네요. 또 다른 거 좀 내가 설명 좀 해보겠소 하시는 분 나와주십시오.
몇
없으면 건우가 또 지정을 해야 되는 일이 벌어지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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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호비네.
야, 아까 봐줬잖아.
지죠?
근데 나보다 맞잖아.
너무
더 하실 분? 없어요?
네?
오.
음, 이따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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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laughs> 오.
진짜 죽었으면 좋겠다.
와, 왜, 왜 했는데?
없어?
발표하라고 했는데.
요! 한번 해봐.
아니 하고 있는 아니야.
뭐야 아니에요? 하고 있는 지야?
왜인지를 모르겠어.
<laughs>
솔민이 시키면 되겠구나.
어, 설명 시켜.
어.
솔미?
솔민이.
아니,
아, 이렇게도 자신 없습니까?
아, 솔민아 남자다.
이거 발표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뭐,
설명이 남자야?
틀리고 맞추고 이런 것들은 중요한 게 아니었잖아요. 뭔가 발표해본다 하는 이거 한번 경험치를 좀 쌓아달라는 거예요.
솔민이 발표한 지 오래됐다.
앞에 쉬운, 자 그러면 앞에 일 번부터 십 번 사이에 발표해도 좋습니다.
오, 이거는
어?
어?
저번에 일 번 발표했는데요. 쌤이 시켜서, 쌤이 시켜서, 쌤이
안 할 거야.
일, 일 번은
시켜서, 쌤이 시켜서.
할 거지.
소민
중학생이잖아. 아, 우리
아니,
일 번부터 십 번 사이에 나와서 발표해볼래?
중학생이구나. 십 학년.
시간이
자, 일 번에서 십 번 사이에 하고 싶은 거 있으면 나와서 발표해봐.
일 번 해봐. 야, 일 번.
일 번
나 지금
일 번은 왜 힘든 거야?
아니 진짜 이 분의
마지막에 있거든.
아무래도
육십삼 플러스 십오 엑스 이게
안 할 겁니까?
조금 더 사 번 정도는
저 십육
사 번은
사 번은 쉬우면서
호준! 자, 뭐 좀 나와서 해봐요. 일 번부터 십 번 사이에도 괜찮아요. 빨리. 자, 그냥 튀나와. 신호준, 빨리 튀나와. 해봐.
아?
안 할까요? 자꾸? 그렇게 계속 뒤에만 있을까요?
아, 잠시만.
또 태성이 기본이 불러야 돼요? 자, 착한 신입들. 아이, 그가 이거 못하냐? 내가 한번 해보겠다.
어, 태기.
오. 아니, 너네 그러니까 안 하는 거 아니야.
태균이
미안해.
그래.
태기 해야겠다.
누가 할래라고 그러면 하겠어.
할래?
아니?
미친놈들.
발표 할래?
아,
김서진?
진짜 더러운 말투가.
발표해?
어, 김서진? 어, 나 발표 한번 해보겠다.
어차피 우리 자리 때문에.
오.
예, 일 번부터 십 번 사이에도 상관없습니다. 뒤에 해도 상관없습니다.
발표 안 돼.
해보십시오.
맞아.
저 친구.
예, 그래요.
오, 누군지 모르겠지만
아유, 이거 이게 증명해야 돼요.
진짜 누구?
몇 번 하시나요?
서진?
십사 번.
예, 십사 번 하겠답니다. 봐주십시오.
오, 멋지다, 짭짤하.
오, 십사 번 재밌네.
자, 뭐 색깔 여러 개 쓰셔도 되겠고요.
번호.
십사 번 집중해 주십시오.
어, 십사 번은 표시같이 이렇다 너무.
어?
일과 에너지, 여러분 이거 중삼 내신에 들어갔다는 거잖아.
네.
아, 그래.
음.
여기.
음. 나 지금
예, 빨리 계속 얘기해 주세요.
어, 여기를 이제 길이를 A라고 할 때 여기에 위치 에너지가 엠지에이치고 여기에 위치 에너지랑 운동 에너지를 합한 게 엠지에이치 더하기 여기서 에프엠만큼 일을 받았으니까 이렇게 되고, 어, 이게 위치 에너지 더하기 운동 에너지니까 위치, 위치 에너지가 이엠지에이치 되고 운동 에너지가 문제에서 P 지점에 두 배라고 했으니까 P 지점의 운동 에너지가 엠지에이치니까 이엠지에이치가 돼서 엠지에이치 더하기 에프엘이 사엠지에이치가 돼서 에프엘이 삼엠지에이치가 되는데 F가 이엠지에이치라고 했으니까 L이 이분의 삼에이치가 됩니다. 그리고 P에서의 속도를 구하면
P점의 속도니까 뭐 P 이렇게 쓸까요?
아, 여기 운동 에너지가 엠지에이치고 이게 이분의 일 엠 디피 제곱이니까 디피가 루트 이지에이치가 나오고, 이제 문제에서는 P에서 Q까지 운동하는데 걸린 시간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어, 여기 L이 이분의 삼 M, 이분의 삼 M이고 이분의 삼 H고 이게 처음 속도에다가 t를 곱하는 거여서 이건데 P에서의 속도가 아까 루트 이지에이치가 나와서 루트 지에이치티 플러스 이분의 일 가속도가 n분의 f여서 f가 F가 이엠지에이치라고 했으니까
F는 이엠지라고만 돼 있어요.
아, 얘가 이제 약분돼서 어 G로 되고 제곱해서 이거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을 풀면 T가 루트 이지분의 H가 나오고.
예, 이 차 방정식 풀어라 하는 내용들, 아까 우리 고등논술 쪽에서 이 차 방정식을 풀어가 저렇게 해서 이 차 방정식 풀어서 뭐 거리라든지 뭐 이런 것들, 아, 시간을 계산하는 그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예, 그런 방법으로 이제 해본 부분이 될 거고요. 혹시 나는 운동량과 충격량과의 관계를 이용해서 풀어보겠다 하신 분 있을까요? 운동량과 충격량과의 관계를 이용해서 난 풀어볼 것 같아 하신 분. 어, 저거 자, 잘해주셨습니다.
그냥 이게 엠지에이치 엠지에이치 사인 지에이치
아마 운동량과 충격량을 이용해 조금 더 잘 나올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긴 한데요. 뭐야, 아무도 없어요?
네?
나 다른 방법으로 풀어볼래 하시는 분.
그냥 엠지에이치
와, 아무도 없습니까 설마?
여기 사인 지에이치랑 S S 이분의 사인 G.
진짜요?
자, 문제 한번 볼게요. 십사 번 그림은 높이 H인 점에서 가만히 놓았어요. 질량체 M이었고요. 마찰이 없는 연직상의 궤도를 따라서 운동하고요. 수평 구간의 P점에서 Q점까지 운동한 동안 힘 F를 받았습니다. 이 F의 크기가 얼마입니까 하면 이엠지라는 F의 크기를 제시했습니다. 물체의 운동 에너지는 높이 투에이치인 지점에서가 요때 이케이 운동 에너지는 P인 지점에서가 P점의 두 배입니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P점에서 요놈점의 이 P 중력 포텐셜 에너지를 E라고 씁시다. 그럼 여기서 운동 에너지 이케이 값은 그대로 E가 되겠죠?
네.
알겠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kinetic 에너지와 포텐셜 에너지의 합이 나올 텐데요. 운동 에너지가 이것보다 몇 배 더 크대요? 두 배 더 크대요. 투 이라고 쓰겠고요. 포텐셜은 어차피 H 높이에서 E였잖아요. 이거 어떻게 돼? 투 이가 되겠죠. 이해됐습니까?
네.
그러면 이쪽에서 운, Q점에서 운동 에너지는 사 이가 되었어야 될 겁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네.
되겠나요?
네.
처음에 이만큼 운동 위치 에너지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E라는 kinetic 에너지 운동 에너지로 바뀌었습니다. 여기서 힘을 받아서 사 이의 에너지가 됐어요. 다시 말하면 요놈의 속력이 V면 운동 에너지가 네 배라는 것은 투 브이 속력이 된 거겠죠. 이해됐어요? 되겠나요?
네.
어. 그래서 사 이의 운동 에너지 가지고 이쪽에서 가니까 kinetic 투 이, potential 투 이 아마 사 에이치 높이 가면 정지하면서 potential 사 이 될 겁니다 하는 얘기죠. 되겠나요?
네.
음. 그렇다면 앞에서 내가 운동량과 충격량과의 관계를 물었습니다. 그지? 뭔데요? Impulse I 충격량은 힘과 시간의 곱인데 이게 뭐라고? 운동량의 변화량이잖아 라고 하는 내용이에요. 힘의 크기가 얼마 줬다고? 이엠지를 줘요. 얼마의 시간이 있었습니까? 시간이 얼마 걸렸습니까? 하는 거예요. 속도의 변화량이었습니다. 지금 보다시피 속도 V는 예, 여러분들 그 육 다시 일 단을 보면 자기각하 운동하는 게 있어요. 높이 H에서 떨어지면 루트 투지에이치 속력이 되는 거죠. 예, 이거 말입니다. 요 V가 얼마라고? 루트 투지에이치가 나오고요. 속력이 두 배가 됐댔잖아요. 속력이 두 배가 돼야 운동에너지가 네 배가 되는 거죠. 운동에너지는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이니까요. 그럼 이건 투지에이치의 루트 투지에이치의 두 배가 된 거죠. 이해됐어요?
네.
운동량의 변화량은 그럼 요게 어차피 질량 곱하기 속도, 질량 곱하기 속도가 뭐였기 때문에 운동량이잖아요. 운동량의 변화가 얼마 나온다? 루트 투지에이치의 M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이해됐어요? 요걸 V라고 하면 그래서 이게 엠브이, 이엠브이 운동량 빼면 이렇게 나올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시-, 걸린 시간 T는 이엠지가 있겠고 여기 M 있고 루트 투지에이치 계산하면 걸린 시간에 대한 정보가 나올 것이겠습니다. 물론 일과 에너지를 이용해서 요 구간에서 일과 에너지 구하고 등가속한 이 부분 구하고 이렇게 하셔도 전혀 문제될 거 없고요. 그리고 아까 이게 에너지가 네 배 차이 난다. 요 에너지가 E가 되면 토탈 에너지 값이 토탈 에너지 값이 그래서 이게 사 이 나온다는 걸 통해서 이게 V고 투브이고 그러면 어 이거보다 더 좋은 방법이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V equal 브이 제로 플러스 에이티식 있잖아요.
네.
가속도는 아까 투지가 나왔네요. T가 있을 거고 브이 제로는 루트 투지에이치겠고 나중 속도는 이 루트 투지에이치가 되는 이런 것들을 이용해도 가속 시간 T가 얻어질 수 있겠습니다. 이차 방정식 풀기가 좀 많이 귀찮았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이차 방정식 못 푸는 건 아닙니다만 시간이 많이 걸려요. 틀린 건 아니에요. 틀렸다는 게 절대로 아니야.
네.
이렇게 푸는 방법 나쁘지 않아. 좋아. 알겠어요?
네.
네.
물리학이 꼭 이런 식으로 풀어. 그런 건 없어요. 여러분들이 나중에 과거 합격한 뒤에도 얼마든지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으로 답을 향해 갈 수 있습니다. 알겠어요?
네.
무조건 이게 정답이에요. 그런 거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요.
네.
알겠어? 내가 여러분한테 지금 웬만하면 여러분들 의견을 받으려고 하는데 어, 내가 이런 거 하나 더 소개하는 이유는 왜냐면 다른 교육청은 해설지가 실려 있어요. 근데 학평은 해설지 없이 답만 실어놨습니다. 물론 이비에스 홈페이지 들어가면 해설지 있어요. 알겠습니까? 근데 그 양이 많아가지고 뭐 다 여러분한테 실지 못해서 답만 실어놓은 이런 상황인데요. 풀 수 있는 어, 여러 가지 방법 중에 하나를 소개한 거예요. 알겠습니까?
네.
운동량과 충격량인 것을 이용하면 조금 더 뭐 괜찮은, 더 빠른, 괜찮은 보다는 더 빠른 어떤 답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인 겁니다. 알겠습니까? 지금 몇 시입니까?
이십칠 분이요.
에이씨. 자, 지금 속으로 뒤에 뭐 돌림힘도 있고, 그죠? 어, 열역학도 있고, 그지? 어, 파스칼 법칙도 있고 하는 것 같은데요.
풀고 싶어서 안 다닌 사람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쪽팔리다 생각하지 마요.
짜리.
그냥 어? 나와서 발표해보는 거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한번 해보면 진짜 별거 아니란 거 알아요. 알겠나?
네.
어. 그리고 다음 주 이천십구 년 삼월 거 꼭 해오시고 오늘 뒤에 남아서 좀 해보겠다는 사람들 어, 남으시고, 그리고 월요, 어, 화요일 날 물리 시간에 물투 풀어오셔야 된다 했습니다. 내가 안 풀고 남이 푸는 거 옆에 지켜보면 별로 효과 없어요. 끙끙거리면서 내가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알겠어?
네.
어, 마치자.
아,
어, 진짜.